네, 우리 경남도민 여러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여기 우리 경남지사께서도 오셨는데, 아, 거기 왜 맨 뒷줄에 가 계세요, 근데? 아, 그랬어요? 잠깐 인사 한번 하시죠. 네, 우리 지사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님들도 여러 분 나오신 것 같네요. 네, 우리 제가 5분이 오셨군요. 우리 민홍철 의원님, 앞으로 좀 나오십시오. 그래도 얼굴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지 않겠어요? 민홍철 의원님, 김정우 의원님도 계시고, 김종양 의원님, 네, 허성무 의원님하고 정혜경 의원님. 앞에 와서 좀 그래도 이게 정치하시는 분들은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네, 뭐 같이.